개구리 양식 산업은 매우 유망한 축산업으로 부상하고 있으며 2024년에는 생산량이 25억 톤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전 세계 총 생산량의 75%를 차지할 것입니다. 개구리 양식은 상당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요리 트렌드를 형성하고 많은 농촌 지역의 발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 산업이 탄탄한 확장세를 보이고 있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양식 과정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과 함께 개구리 농장으로 향합니다. 번식기 동안 나이, 크기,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수컷과 암컷 개구리를 신중하게 선별하여 방사하기 전에 교미용 탱크에 넣습니다. 교미 과정은 깨끗하고 평화로운 수생 환경을 갖춘 자연 환경의 탱크에서 진행됩니다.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쯤 지나면 올챙이들은 뒷다리가 발달하기 시작하고 이러한 발달로 인해 점차 어린 개구리의 모습을 띠게 됩니다. 그 후 농부들은 개체수 밀도를 줄이고 먹이 경쟁을 줄이고 일관된 성장 속도를 보장하기 위해 올챙이들을 크기에 따라 분류하기 위해 무리를 나눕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사육 탱크는 물을 유지하고 누수를 방지하며 청소가 간편하고 정기적인 물갈이를 위해 내구성이 뛰어난 플라스틱 시트로 마감됩니다. 농부들은 각 탱크 위에 플라스틱 망사나 특수 나일론 그물을 씌워 캐노피를 만듭니다. 이 캐노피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됩니다. 개구리가 탱크 밖으로 뛰쳐나오는 것을 막고 잠재적으로 개구리를 죽일 수 있는 새로부터 개구리를 보호하며 물에 닿는 직사광선을 조절합니다. 수확기에는 농부들이 개구리를 좁은 공간에 모으기 위해 큰 그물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개구리를 관리하기 쉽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후에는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구멍이 있는 망사 주머니를 사용하여 개구리를 손으로 모읍니다. 이렇게 하면 배수가 빠르고 산소 부족으로 개구리가 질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개구리 뒷다리는 근육이 가장 많고 지방과 힘줄이 거의 없는 단단한 살을 제공하기 때문에 개구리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인기 있는 부위입니다. 그 결과 개구리 뒷다리는 시장에서 꾸준히 선호되는 부위로 꼽힙니다. 개구리는 오랫동안 요리계에서 널리 알려진 식재료였습니다. 다양한 조리 기법으로 조리할 수 있으며 다양한 향신료와 재료의 조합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개구리 요리는 일반적으로 소박하면서도 세련된 풍미를 지니고 있어 따뜻한 밥과 함께 먹거나 술안주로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한때 논과 농촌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었던 개구리는 이제 고부가가치 식량으로 발전하여 개구리 양식이 현대 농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특히 동남아시아에서 개구리 양식이 호황을 누리고 있지만 개구리에 대한 윤리적 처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개구리들이 자루에 꽉 들어찬 채 서로의 무게에 질식하거나 짓눌려 죽어가는 등 심각한 환경이 드러났습니다. 많은 가공시설에서 개구리들은 기절 과정 없이 도살되며 어떤 경우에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가죽을 벗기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비인도적인 관행은 동물 복지 단체의 주목을 받아 도축 방법의 개혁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도축 전 마취나 인도적인 기절 기술 등이 다른 축산업에서는 표준으로 사용되지만 양서류 농장에서는 여전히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욱이 개구리 양식의 급속한 확대에도 불구하고 세계 무역에서 거래되는 개구리의 상당 부분은 여전히 야생에서 나옵니다. 인도네시아, 터키, 베트남과 같은 국가들은 야생 개구리의 최대 수출국으로 지속 불가능한 수준으로 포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규제되지 않은 포획은 자연 개체군에 심각한 압력을 가하여 지역적 감소는 물론 심지어 멸종까지 초래합니다. 개구리 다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야생 개구리에 대한 의존도는 생물 다양성, 특히 이미 서식지 감소, 기후변화, 그리고 오염에 직면해 있는 양서류에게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이러한 생태학적 우려 외에도 업계 전반에 걸쳐 규제 감독의 큰 공백이 존재합니다. 가금류나 가축 사육과 달리 개구리 양식은 정부의 강력한 규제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개구리 고기 수출에는 추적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많은 제품에 잘못된 라벨이 붙어 있거나 개구리가 양식인지 야생 포획인지 심지어 어떤 종에 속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이러한 불투명성은 소비자 투명성뿐만 아니라 보존법 시행, 질병 위험 모니터링, 그리고 국제무역에서 식품 안전 보장에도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야생 개구리 개체수 감소는 농업 분야를 넘어 심각한 생태학적 결과를 초래합니다. 개구리는 곤충, 특히 모기와 작물 해충을 잡아먹으며 생태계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새, 뱀, 포유류의 먹이가 되기도 합니다. 습지와 숲에서 개구리가 대량으로 제거되면 먹이 사슬의 파급 효과가 발생하여 해충 발생과 생태적 불균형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농업 지역에서는 살충제 사용이 증가하여 환경과 공중보건 모두에 해를 끼칩니다. 또 다른 새로운 문제는 개구리 양식과 전 세계 개구리 거래와 관련된 전염병의 확산입니다. 개구리는 바트라코키트리움 덴드로바티디스 균류와 라나바이러스와 같은 병원균의 잠재적 매개체로 확인되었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야생 양서류 개체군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특히 야생에서 포획된 살아있는 개구리의 대량 이동은 이러한 치명적인 병원균이 새로운 환경에 유입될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개구리 양식장과 수출 업체는 적절한 생물 보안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지 않아 발병을 억제하거나 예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개구리 양식에 대한 모든 노력이 역사적으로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20세기 초 미국의 여러 개구리 통조림 회사들이 개구리 고기를 상업화하려고 시도했지만 기술적 한계와 부실한 질병 관리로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태국과 베트남 같은 나라들은 훨씬 더 효과적인 양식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현대적인 양식 시스템은 세심하게 관리된 연못, 여과된 용수 시스템, 그리고 특수 사료 공급 방식을 활용하여 통제된 환경에서 개구리를 사육하고 사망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영양학적 관점에서 개구리 고기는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며 이는 개구리 고기의 인기에 기여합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 함량이 낮으며 칼륨, 철분, 오메가, 지방산과 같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2023년 태국에서만 2,000톤 이상의 양식 개구리 고기를 생산하여 수백만 달러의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부드러운 맛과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프랑스와 중국과 같은 전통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고급 요리와 건강을 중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 지속가능한 농업 관행의 혁신은 환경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의 여러 농장에서는 물을 여과하여 재사용하는 폐쇄형 양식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는 개구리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생제 사용을 줄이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이러한 시스템에는 배수 및 폐기물 처리 시스템이 개선되어 영양분이 자연수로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는 오래된 개방형 연못 양식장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친환경 솔루션은 개구리 양식이 세계적인 지속 가능성 목표에 부합하도록 지원합니다. 더욱이 세계 환경보호단체들은 개구리 고기 산업 내 규제 강화와 추적성 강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출 할당량 도입, 멸종 위기종 거래 금지, 야생 개구리와 양식 개구리를 구분하는 표시 의무화 등이 포함됩니다. CITES 멸종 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과 같은 국제협정 또한 양서류를 더욱 효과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는 생태적 요건 준수와 인도적인 조달을 보장하기 위해 개구리 고기에 대한 더욱 엄격한 수입 규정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의 인식은 업계를 재편하는 데 점점 더 강력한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야생 개구리의 고통과 규제되지 않은 포획으로 인한 생태적 비용에 대한 지식이 확산됨에 따라 윤리적으로 공급된 제품을 요구하는 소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증된 농장을 지지하고 원산지가 불분명한 개구리 고기를 거부하도록 소비자들에게 촉구하는 캠페인이 등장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업들의 관행 개혁을 촉구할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인도적이며 투명한 식량 시스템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의 증가를 보여줍니다.
야생 멧돼지가 그저 귀여운 동물일 뿐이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게다가 멧돼지를 잡는 것이 쉬운 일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라면 이 이야기를 들으면 매 순간 심장이 쿵쾅거리게 될 것입니다. 뭐라고 부르든 야생 멧돼지는 미국과 유럽 전역의 숲과 농장을 휩쓸며 전 세계 가장 큰 피해를 입히는 위험 요소 중 하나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멧돼지는 무해한 야생 동물이 아닙니다. 마치 걸어다니는 불도저처럼 앞을 가로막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 위협을 받으면 살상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가 매년 농업에 입히는 피해 액액은 25억 달러가 넘습니다. 수백만 달러에 불과한 손실이 아니라 작물 피해, 관가의 시스템 파괴, 토착종 위협, 그리고 일부 끔찍한 경우 인간에 대한 공격으로 인해 수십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미시시피 저지대에 위치한 메디슨에서는 집이 파괴되고 나무가 뽑히고 도로가 진흙탕으로 변했으며 강력한 토네이도로 피해를 입은 메디슨에서는 정전이 완전히 발생했습니다. 반면 이 지역이 경계를 넘은 것은 바람이나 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후 밤새도록 몰려온 수백만 마리의 멧돼지 떼였습니다. 멧돼지들은 새로 휘저은 흙 냄새와 울타리도 없이 방치된 광활한 들판의 냄새에 유혹당했습니다. 과거의 기능뿐만 아니라 최신 기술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즉시 연결되고 적외선 카메라와 동작 센서가 장착된 스마트 트랩을 특정 팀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알고리즘이 충분한 수의 대상을 식별하면 한 번의 탭으로 트랩이 완전히 닫힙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것들이 항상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폭풍 신호의 신뢰성이 떨어지면서 많은 팀들은 발효된 옥수수, 뾰족한 나무 말뚝, 밧줄, 그리고 본능적인 생존 본능과 같은 가장 기본적인 장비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끼로 사용하기 전에 며칠 동안 발효된 옥수수 말입니다. 이 덫은 걸쭉하고 눅눅한 질감에 강렬하고 시큼한 냄새가 나며 습한 공기 속에서는 수백 미터까지 냄새가 퍼져나갑니다. 또한 걸쭉하고 탁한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무 곳에나 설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정 위치에 덫을 설치하기 전에 사냥꾼은 먼저 덤불 속을 지나는 동물의 움직임과 발자국, 뿌리 자국을 살펴봐야 하는데 이 작업은 각각 3일에서 5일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당시 땅은 축축한 반죽처럼 부드러웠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만으로도 사람의 생명이 완전히 위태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모든 함정은 1m가 넘는 나무 말뚝이나 거대한 나무 줄기에 밧줄로 단단히 고정된 철골로 고정해야 했습니다. 대신 본능과 생존만이 중요했습니다. 밤사이 무리는 예상보다 몇 시간 일찍 도착했습니다. 이전보다 더 크고 더 시끄럽고 더 적대적이었습니다. 바람은 울부짖었고 빗소리는 울부짖었습니다.
주요 말뚝 중 하나가 땅에서 뽑혀나가면서 함정 전체가 비뚤어졌습니다. 그 후 냉장고만한 거대한 암돼지 한 마리가 울타리를 박살내며 떼 전체를 뒤로 몰고 왔습니다. 그들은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캠프로 이어지는 길은 곧은 길이었습니다. 어둠 때문에 손전등이 떨어지고 부츠가 미끄러지고 막대기가 허공을 마구 휘둘렀습니다. 암돼지들의 눈에 불꽃이 튀었고 강렬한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바로 그 순간 인간의 공격은 없었다. 그들은 멸종과 생존을 가르는 아슬아슬한 경계선을 되찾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 그들은 스스로를 방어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동이 트자마자 그들은 그 장소로 돌아갔다. 진흙에는 손바닥보다 긴 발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나무들은 갉아먹힌 듯 거칠게 뜯겨져 있었다. 덫은 뒤집혀 있었고 덫의 철제 틀은 뒤틀려 있었다. 한 가지가 그들의 눈에 띄었다. 멧돼지들이 파괴 행위뿐만 아니라 정찰까지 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사건 발생 후 모든 것이 바뀌었다. 경비원 수가 2배로 늘었다. 3시간마다 교대 근무가 바뀌었다. 나는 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아들아, 그는 꽤 이른 시간에 도착하고 출발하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다. 드론이 그 지역을 끊임없이 감시하고 있었다. 함정에는 GPS 칩이 설치되어 있었다. 진동으로 작동하는 경보 시스템이 설계되어 캠프 전체에 배치되었습니다. 새로운 함정이 대규모 멧돼지 무리에 효과적인지 확인하기 위해 먼저 수백 마리의 멧돼지로 구성된 소규모 무리에 시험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교훈은 야생 멧돼지는 함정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엄중한 경고입니다. 그들은 단호한 인간만 두려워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입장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짧고 튼튼하며 관리하기 쉬운 함정은 어떨까요? 더 크고 야심찬 구성으로 상황이 의도한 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실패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함정은 어떨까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간단한 제안이 수확물 전체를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허리케인 헬렌의 여파 속에서 미국 농부와 토지 소유주들은 미국 근현대사에서 가장 큰 규모의 야생 멧돼지 방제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농업 피해가 이미 발생했기에 소극적인 방어에서 적극적인 박멸로 초점이 옮겨졌습니다. 제그 프로, TM, MINE trapping 시스템과 같은 첨단 시스템을 활용하여 20, 50마리씩 무리지어 포획된 멧돼지 전체를 한 번에 포획했습니다. 이 작전은 수천 에이커에 달하는 지역을 포획했는데 특히 허리케인으로 울타리가 파괴되고 광활한 벌판이 조성된 미시시피, 앨라배마, 조지아와 같은 남부주에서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급증했습니다. 이 사건을 특히 경각심하게 만든 것은 허리케인 자체가 돼지 이동의 촉매제 역할을 했다는 점입니다. 헬렌 허리케인이 숲을 황폐화시키고 저지대를 침수시키며 생태계의 장벽을 허물자 야생 돼지들은 새로운 영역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새롭게 뒤집힌 땅은 썩어가는 초목과 수확되지 않은 작물의 냄새와 어우러져 먹이를 찾는 사람들에게 천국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서식지 변화로 인해 이전에는 야생 돼지 피해가 없었던 지역으로 대규모 무리가 이동하게 되었고 지역 농부들은 완전히 방심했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흉포한 외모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지능적이고 조심성 있는 동물입니다. 덫 위치를 기억하고 사람의 냄새를 감지하며 무리 내에서 소통하여 위험을 피합니다. 이러한 행동 때문에 전통적인 덫 설치 방식은 효과가 없었으며 특히 먹이가 풍부하고 사람의 냄새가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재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냥꾼들은 먹이 패턴, 무리 이동, 환경 신호 등을 이해하는 행동적 통찰력에 의존하여 덫을 최적의 위치에 전략적으로 배치해야 했습니다. 야생 멧돼지의 침입은 재산 피해 외에도 농촌 지역 사회에 지속적인 심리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족들은 집 밖에서 들리는 으르렁거리는 소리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멧돼지와의 조우를 두려워하여 학교에 걸어가지 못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례로는 멧돼지 떼가 공동 정원을 전복하고 닭장을 파괴하여 가축을 죽인 사건이 있습니다. 파괴적인 자연재해 직후 포위당했다는 이러한 느낌은 지역 주민들의 트라우마를 증폭시키고 조직적인 박멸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하게 만들었습니다. 허리케인 이전에도 야생 멧돼지는 미국 전역에서 연간 약 25억 달러에 달하는 농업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헬렌 이후 피해 지역에서 멧돼지의 이동 증가와 무분별한 번식으로 인해 피해 규모는 크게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옥수수밭이 파괴되고 과수원 뿌리가 손상되고 관가의 시설이 파손되는 것은 흔한 일이 되었습니다. 농부들은 수확량 감소, 보험료 인상, 인건비 및 함정 장비 비용 증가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이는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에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증가하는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기술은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예거프로, 소재결 프로를 비롯한 여러 회사는 모션 센서, 적외선 카메라, 모바일 앱 통합 기능을 갖춘 스마트 트랩을 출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운영자는 실시간으로 트랩 활동을 모니터링하고 충분한 수의 돼지가 들어오면 원격으로 게이트를 작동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일부 돼지만 포획하고 나머지는 탈출하여 트랩을 피하는 법을 배우는 부분 포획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야간 이동을 추적하고 배치 전에 무리의 규모를 추정하기 위해 열 감지 드론을 사용하는 것이 보편화되었습니다. 허리케인으로 지형이 부드러워지면서 미끼를 놓는 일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전통적으로 선호되던 발효 옥수수는 진흙투성이의 물에 잠긴 땅에 심기가 더 어려웠습니다. 농부들은 미끼 더미를 나무 팔레트 위에 올려놓거나 용기를 나무에 묶어 가라앉거나 휩쓸려 내려가는 것을 막아야 했습니다.
게다가 정찰병들은 함정 위치를 정하기 전에 며칠 동안 발굽자국 뒹굴었던 구덩이, 배설물 패턴을 연구해야 했습니다. 폭풍 후 지형의 예측 불가능성 때문에 모든 결정은 더욱 중요하고 시급했습니다. 놀라운 발전 중 하나는 지역 자원봉사 멧돼지 사냥팀이 자발적으로 결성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장주, 사냥꾼, 심지어 추적 경험이 있는 10대들까지 힘을 합쳐 지역사회를 보호했습니다. 감시 활동을 조율하고 덫 영상을 공유하고 무리 이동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 소셜 미디어 그룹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민과학 앱을 활용하여 인터랙티브 지도에 목격 장소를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풀뿌리 운동은 한때 고립된 책임이었던 것을 지역사회 전체의 협력적인 대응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파괴적인 본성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다루기만 한다면 여전히 먹을 수 있는 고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포획된 많은 멧돼지는 USDA 인증 가공시설로 보내져 검사, 세척, 포장 과정을 거쳤습니다. 일부 지역사회는 이 고기를 지역 푸드뱅크에 공급하거나 폭풍으로 큰 피해를 입은 가정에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지역사회는 돼지고기를 소시지, 육포, 스튜로 가공하여 지역 모금 행사에 활용함으로써 위협을 일시적인 식량 자원으로 전환하고 지역사회 회복력을 강화했습니다. 결국 헬렌에서 발생한 허리케인 멧돼지 사태는 장기적인 예방 전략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각 주에서는 영구 울타리 설치, 태양광 경보 시스템 설치, 야생동물 관리 교육 기금 증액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연중 멧돼지 제거를 장려하기 위해 현상금 제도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핵심은 야생 멧돼지가 단순한 해충이 아니라 적응력이 뛰어난 침입자라는 것입니다. 경계, 협력, 그리고 혁신이 없다면 멧돼지는 자연재해를 장기적인 농업 위기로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합된 노력을 통해 멧돼지를 관리할 수 있으며 어쩌면 경제적 복구 기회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